들어라.
이 피도 눈물도 없는 파트너 놈들아.
<laughs> 어.
네. 왜 저래?
뒤통수 한 대 갈기고 끌고 나가야지.
제 그쵸.
<laughs> 기억나요? <laughs> 기억나지?
<laughs> 어, 하나요?
기억난다.
하나요?
<laughs> 왜 이제 와라고 했는데 아 내가 조금 할 게 있었어 라고 할 수 있는데.
당당.
어, 어. 문 변호사님 이번 주말에 에스콰이어 갔어요?
앞에 부분 제가 조금 봤습니다.
저는 일부러 안 받고 오늘을 위해서 해놨어요. 네, 그렇죠.
즉흥성을 위해서? 아 저는 안 보려고 했는데 계속 유튜브에 그 짤로 계속 뜨더라고요.
어,
근데 이번 에스콰이어는 서초동보다 좀 더 좀 자극적인 것 같아요. 좀 판타지도 좀 있는 것 같고, 와 이런 데도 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?
음, 맞아요. 뭐지? 나는 저런 데가 <laughs> 본 적이 없는데? 약간
아, 그러면은 오늘 어쨌든 뭐 드라마인 건 당연히 감안하고 에스콰이어도 한번 우리 변호사 입장에서 한번 솔직하게 리뷰 한번 해봅시다. 우리가 잘 아는 로펌 이름이 생각나죠?
그러니까요. 저 이름도 그렇고 로고도 그렇고 같아요.
음. 유튜브니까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? 율촌 생각나잖아, 율촌?
음,
맞아요.
음.
네.
율촌을 의도하고 쓴 것 같아요. 이것도 작가가 변호사라면서요?
율촌 변호사는 아니겠지? 율촌 변호사면 이거 쓸 시간이 없겠지.
라고 하던데. <laughs> 네.
죄송합니다!
와우. 보통 이러면은 문을 박차고 열기보단 열어주지 않아? 이 표정은 좀 찐이다.
인상. 네.
나 같았어도 이 표정 지었을 것 같아.
네.
이진욱 표정 보면은 진짜 저 새끼 뭐지? 이런 표정. 그리고 앉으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가가지고 그냥 와서 앉고.
맞아요. 네.
보통은 변호사 면접은 저렇게 지원자 여러 명을 한꺼번에 안 하고 한 명 한 명 하지 않나요?
뭐 우리가 모든 대형 로펌의 면접을 다 가본 건 모든이 아니라 전 사실 하나도 안 가봤는데.
음, 그건 아니지만, 예.
<laughs>
뭐 급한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왜 늦었는지 얘기는 한번 들어볼까요?
여기선 이 대표님이 굉장히 인자하게 얘기하네.
지하철 안에서 책을 읽다가 역을 놓쳤습니다.
이걸 지나쳐도 금방 돌아오시지 않을까요?
일단 그런 것까지 고려를 안 하고 출발했다는 게.
어, 감점.
<laughs> 네.
미리 와서 있어야지.
미리 와서 있어야지.
그럼 공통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
강유미 변호사 얼굴 비칠 때 약간 저 무서웠어요. 맑은 눈에 광인 같은 느낌이 살짝 나가지고. 이거 약간 이건 로펌 면접이 아니라 약간 로스쿨 입학 면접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.
네. 네.
살인죄로 성립이 될까요?
살인죄로 성립되지 않습니다. 다수를 살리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으니까요.
와, 저는 만약에 율림 정도 되는 로펌의 대표 변호사인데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대답하면은 아웃할 것 같은데요?
쎄하죠, 좀.
그쵸? 맞든 틀리든 어쨌든 뭐 법리적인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
살인죄가 성립합니다.
왜죠?
범죄의 구성 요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입니다.
백 명의 생명을 살렸는데도 살인죄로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요? 그게 정의입니까?
그 대형 로펌 면접 보는데 이게 정의냐 아니냐 물어보는 거 좀 웃기지 않아요?
이게 정의와 그다음에 법의 관계 이런 걸 묻는 질문인 것 같거든요.
음.
음.
그래서 예, 그래서 이걸 뭐 트롤리 딜레마라고 하잖아요.
딜레마. 네. 네.
그래서 로펌에서는 안 물어볼 것 같아요. 근데 굳이 물어본다면 변호사로서 답을 해야겠죠. 이게 이제 보통 요건이 성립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예를 들어서
음.
긴급피난에 해당해서 처벌할 수 없다든지 아니면은 뭐 기대 가능성이 없어서 책임이 조각된다든지.
다만 위법성 조각 사유가 인정된다면 처벌은 면할 수가 있겠죠.
어, 나오네.
도덕적으로 옳은 행동이라도
근데 위법성 조각사유 얘기했다고 갑자기 이진욱 같은 <laughs> 캐릭터가 인상 확 쓰고 있다 갑자기 음 제법인데? 이라는 표정을 지으면 아, 여기서부터 오글거리네.
도덕적 잣대와 법적 잣대가 늘 동일할 순 없습니다. 법조인에겐 그게 늘 숙제죠.
<laughs> 아, 법조인에겐
아,
아,
그게 늘 숙제죠.
맞지, 네. 네요.
들어라.
이 피도 눈물도 없는 파트너 놈들아.
<laughs>
<laughs> 그게 뭐 법조인의 자세죠. 이런 말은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네.
네, 우리가 너무 드라마를 깠나? 근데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수준에서는 질문이 너무 쉬운 것 같긴 하네요. 그리고 이거는 대답을 제대로 못했으면은 변호사 시험 당연히 떨어질 정도 수준 아닐까. 아까 그 살인죄입니다라고 바로 대답했던 사람도 변호사 시험 어떻게 붙었나
음.
음.
모르겠네. 이게 사람들이 아마 구독자분들이 보시면 한 기수에 이렇게 많이 뽑아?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때요?
좀 규모 큰 대 로펌 안에 드는 데들은 이 정도 뽑아야 됩니다. 왜냐면 이 중에서 또 금방 한 절반 이상 나가기 때문에.
율림 충성!
어? <laughs> 이거 대학교 때 생각난다.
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로스쿨 졸업한 십사 기 변호사 지국현입니다.
에프엠.
아, 했었죠.
했었나요? 연대에서? 기억나요? <laughs> 기억나지?
어?
기억난다.
하나요? 하나요?
<laughs>
<laughs>
에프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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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프, 엠.
기억, 아니, 하지 마. <laughs> 윤 변호사님은 했어요?
저는 에프엠이 없는 학교를 나와서
아예 없어요? 에프엠 시키는 게?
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일부 뭐 공대 이런 데서 가끔 하던데 거의 대부분은 없는 걸로.
어, 어, 실제로 저렇게 소개를 할까? 우리 만약 이렇게 하면 바로 퇴사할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
돼 있습니다. 저희 팀은 로펌은 사람이다 라는 믿음으로 신입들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
파트너 에프엠씨가 있네. 어? 서초동, 서초동에 있었던 그 대표 변호사님
어?
다하고 있으며.
일로 이직했나 보다.
<laughs> 아,
<laughs>
뭔가 유니버스가.
서초동에서 일로.
성과금이 많으면 뭐합니까? 워라밸이 중요하지.
대형 로펌에서 워라밸 얘기하면 좀 안 통할 것 같은데.
음.
그렇지 않아요?
좀,
다 구라인 줄 다 알죠.
어.
<laughs>
송무팀은 워라밸 챙길 여유 없습니다. 일
<laughs>
음, 음,
년차가 들어오면
제가 봤을 때 제일 솔직하고 제일 고증이 잘 된 발언.
음, 네, 제일 솔직한 말이죠.
그래요.
아무리 신입이라도 가압류랑 가처분을 헷갈려요?
어, 무서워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는 요즘 신입들 유행어입니까?
와, 군대
어떻게 유행어가 십몇 년에 안 바뀝니까?
그거네요. 죄송하면 군생활 끝나냐.
어. 갔다 오셨어요?
<laughs> 같이 갔잖아요.
<laughs>
<laughs>
각 팀의 티오가 네 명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
아, 이 친구는 뭐든지 제일 늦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친구가 봐요.
<laughs> 주인공 의식이 전국 소속이어서 그래.
<laughs> 역시 음, 일단 저렇게 팀별로 지원을 받아서 모집하는 거 자체가 맞지 않죠.
네.
분배를 한 다음에 뭐 통지를 하거나 그러죠.
음.
음, 되게 좋은 파트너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일단 이렇게 일일이 다 첨삭을 해준다는 게
음, 음. 지금 이렇게 해주세요, 어소 변호사님들한테.
아, 못하죠. 이렇게 보통은 이제 고치고 그냥 보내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고쳤으니까 나중에 보세요. 이 정도로는 얘기할 수 있는데.
아, 아. <laughs>
<laughs>
최악의 서면입니다. 오타 하나는 그래 인간이니까, 두 개는 일이 많았나 보다, 세 개부터는 성의 문제입니다.
음, 음,
야, 저는 이거 좀 약간 와닿았어요. 다 하나? 그럴 수 있지. 두 개? 아, 좀 거슬리는데? 세 개? 그러면 약간 음?
음,
야.
어쏘 입장에서는 <laughs> 진짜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바쁠 때는 뭐 이 회독, 삼 회독까지는 못하더라도 한 번은 돌려보는데, 근데 예.
다시 봐도 저도 안 보일 때도 많아요, 사실.
<laughs>
사실 이 파트너 변호사도 자기도 틀릴 거야, 오타는.
아, <laughs> 근데 다만 여기서는 신입이기도 하고 과제이기도 하니까.
음,
야, 이 과제였으면 더 안 틀려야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<laughs> 이 정도면 에이아이 프로그램 난 여러 번 돌려봤겠다.
음.
예.
좀 거슬리는데?
에스콰이어, 변호사를 존중하는 의미의 존칭이죠.
이야, 나는 에스콰이어 이 드라마 제목 처음 네.
그렇게들 불리고 싶으면 걸맞게들 합시다.
보고 구두?
아, 보통 그거부터 생각하죠.
<laughs> 이제 구두 생각하면 나이 좀 있는 사람, 젊은 사람 잡지 생각할 것 같은데.
네.
저는 잡지 생각했습니다.
어, 좋네. <laughs> 몰랐어요. 에스콰이어가 이런 뜻인 거 알고 있으셨어요?
알고는 있었는데 왜 그렇게 부르는지는 몰랐어요.
어, 음, 이제 우리도 <laughs> 문 에스큐, 에, 에스콰이어
어, 아,
<laughs>
문. <laughs>
아, 그게
이거 되게 리얼했어요.
저 죄송한데 뭐 주총 절차에 문제 있었습니까?
음.
아니요.
그건 변호사님이 질문하실 사항이 아닌 것 같네요.
분명히 갔을 때는 정기주총에서 법적 절차를 제대로 잘 지키는 조언 주라고 한 건데 매출 평가를 하고 있네.
네.
절차에 문제 있었어?
아니요. 자세한 건 조사 다 끝나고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조사. <laughs>
저도 다 끝나고 전화해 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 선배 변호사가 후배 변호사한테 반말 잘 안 하는데 대형 로펌에서는 좀 해요?
음. 아. 예, 예. 뭐 연차 차이가 많이 나면은 하기도 하죠.
반말? 어.
예를 들어 한 이십 년 차 변호사님 신입한테는 그냥 좀 편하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죠. 근데 방금 말투는 어쏘 변호사 후배가 선배한테 한다기보다는 수사기관에서 아예 조사 끝나면 알려줄게요. 약간 이런 거 같아요. <laughs>
아, 약간 저 강 변호사님 표정이 살짝 킹받아 볼수록 약간.
대표님 아까 지각할 때부터 찍은 것 같은데요.
어. 어. <laughs>
아, 그 의도했다면 되게 연기를 잘한 것 같아요.
어, 살짝 킹받게
아, 그러니까요.
음, 음,
하는 그런 표정을 이렇게 짓고 있어 항상. 와, 증거조사까지. 와. 대형 로펌에서는 변호사의 시간 하나가 특히나 더 큰 돈이기 때문에 정말 하루를 다 날려가지고 저렇게 하면은 난리 날 것 같은데.
맞아요. 음, 예, 예.
응, 응.
차라리 연차를 쓰고 하든가.
어. <laughs>
<laughs>
어디 갔었어? 야, 너 윤석근 변호사한테 빨리 가봐.
왜 이제 와라고 했는데 아 내가 조금 할 게 있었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응?
<laughs> 당당.
어어어 내가 왜?
파워 당당.
아 킹받아 표정.
아니 죄송합니다. 제가 관리 못했어요.
오, 눈에서 불 나오겠다.
인사과에 무단결근 보고하고 원칙대로 처리하라고 하세요.
아, 그게, 아, 제 얘기 좀 들어주시면 안 됩니까?
지 멋대로네.
음?
어이를 상실한 변호사님.
약간 이런 말 해도 약간 소시오패스 같은.
<laughs> 아니 저야 대표 입장에서 보면 진짜 머리 아픈데 어소 변호사님 입장에서 볼 때도 좀 그래요?
음. 네.
어.
왜 저래?
뒤통수 한 대 갈기고 끌고 나가야지.
그쵸. 왜 저래?
<laughs>
아 근데 반대로 파트너 입장에서는 궁금할 것 같아요.
음.
아.
대체 왜 그랬지?
음.
정말 미친놈이 아니고서 들어는 보지 않을까요? 결국 들어봤죠?
들어본 게 아니라 들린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
기관실에서 보일러와 연결된 도시가스관과
판사는 되게 고증 잘했다.
음.
계량기의 약 이십오 센티미터 부분을 뜯고 그 부분에 가스 배관이 아닌 사제 동관 배관을 끼워 넣어 도시가스를 절개, 그러니까 아직 확인 중입니다.
와, 재판장 너무 멋있네요. 저런 데 나가본 적 있으세요? 음.
절취 규모를 알아야 재판을 하죠.
아, 네, 그렇죠.
이거 우리 대한민국 검사 너무 무시하는 영상 아닙니까?
음.
<laughs>
일단 검사가 기소를 했는데 공소장에 피해 금액이 안 나와 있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이제 바로 공소 기각이죠. 근데 고증이 반쯤은 잘 된 게 저런 보자기로 들고 오는 게 검사가 저렇게 들고 오는 경우는 있죠.
네. 맞아요.
음.
근데 언제부턴가 법조인 아닌 분들이 보기에 보자기를 쓰는 게 되게 생소한 모습인데 우리 업계에서는 보자기 많이 쓰잖아요.
음. 네.
그걸 좀 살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.
제가 약간 몰입해서 봐가지고 이 강 변호사님한테 약간 킹 받는 게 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드라마잖아요.
음.
뭐 고증하려고 했으면 다큐멘터리 봤었어야지.
그쵸.
당연히 엄청 너무 재밌고 이 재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죠.
작가가 변호사님이다 보니 중간중간에 고증이 잘 된 부분이 있어서 그건 좀 흥미롭게 봤어요.
음,
로펌 로고가 실제 <laughs> 로펌하고 좀 비슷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법정의 구성.
저는 이렇게 첨삭해주는 장면?
음, 음.
그 부분은 좀 공감이 됐던 것 같고.
누구한테 공감 갔어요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저도 오타를 최대한 좀 자제해야겠다.
문 변호사님 저번에 그랬잖아요.
음. 네.
신입 어쏘가 들어와서 나한테 배우는데 문제식 씨라고 하면은 아작을 낼 거라고.
라고 하면 아, 마이크로 첨삭할 거라고.
어, 마이크로 첨삭한다고.
<laughs>
아니, 오늘은 저번에 서초동에 이어서 어, 에스콰이어 드라마 한번 변호사 입장에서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다음에는 더 재밌는 법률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